올해는 너무 사람 말에 휘둘리지 말자. 중심을 갑자기 탁 잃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만 주의하신다면은 어, 엄청나게 내 재주를 펼치셔도 좋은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해수아씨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원숭이띠 운세입니다.
네.
원숭이띠 운세를 알아보기 전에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 가장 힘들게 했던 부분들은 뭐가 있었을까요?
네. 어, 우리 원숭이띠 분들, 원숭이라고 생각하니까 정말 재주가 많잖아요. 재주꾼들이 진짜 많으시거든요. 재주도 많고 되게 수단도 좋고 머리도 좋고. 근데 다만 너무 독단적인 판단을 해. 그래서 자칫 때문에 그것 때문에 좀 실패를 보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이 년 동안에는 내가 너무 큰 성과를 발휘하지 못했다. 뭐 직장 내에서라든지 아니면 뭐 공부하시는 분들은 내가, 내가 뭐 쉽게 얘기하면 합격돼야 되잖아. 근데 한 만큼의 성과를 이루질 못했어. 또 사회적인 것도 내가 인정을 받지 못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천이십사 년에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 인정을 받을 것 같아. 뭐 사회적에서나 아니면 뭐 직장 내에서나 아니면 시험, 합격, 승진, 그 운이 상승돼요. 그래서 올해는 원숭이띠 분들이 재주를 부려도 된다.
음, 이천이십사 년 운세를 어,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독단적인 행동들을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
음.
그럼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힘든 상황들이 생긴 거예요?
그쵸. 힘든, 왜냐면 내, 내 판단대로 내가 그냥 밀어붙이니까. 결론은 주변 사람들 얘기는 경청하지만 결론 난 내 생각대로 갈 거야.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가. 근데 나 갑자기 이거는 갑자기 원숭이띠라고 하니까 이런 약간 좀 변태적인 사람들도 많아. 쉽게 말하면 그런 변태가 아니라 일적인 변태들. 되게 집요해.
오,
집념이 굉장히 많아서 일변태들 있잖아. 뭐 일에만 진짜 집요해가지고 끈질긴 사람들.
오.
그러니까 갑자기 원숭이띠라니까 좀 변태적이다. 이 얘기가 갑자기 떠올라.
<laughs> 일을, 어, 일을 정말 열심히 하나 보네요.
근데 변, 어. 어, 그만큼의 일을 열심히 하는 건 변태적으로.
어,
근데 올해는 변태적으로 하셔도 돼. 그 대신 인정을 받는다는 거지. 이 년 동안에는 인정을 받지 못했어. 근데 이제 올해는 인정을 받는다. 그래서 전망이 있다. 좋다. 이천이십사 년엔 기운이 좋으니 본인 운이 더 상승하는 기운이지.
어, 인정을 받는다. 그리고 기운이 상승한다. 이런 말을 해주셨는데, 어, 인정 이외에 어떤 운기가 좀 많이 상승하게 될까요?
쉽게 얘기하면 직업적인 운기, 직업적, 뭐 직장 내에서의 운기, 내가 예를 들어 뭐 프레젠테이션, 맡은 뭐 아이디어, 뭐 이런 거, 뭐, 뭐 쉽게 얘기하면 땅의 금전의 운이라든지 문서의 운이라든지 뭐가 확장이 된다든지. 그래서 올해는 그냥 금전의 소득이 증가할 것 같아.
어, 그 사람으로 인해서 인정을 받아서 금전운이 상승하는 건가요?
그쵸? 내가 사람한테 이 년 동안 인정을 받지 못했는데 올해는 내 판단이 맞았어. 갔어. 근데 사람들이 오, 괜찮다고 칭찬해줘. 잘했다고. 그래서 그게 내 매출까지도 효과가 있어. 그래서 추척이 돼서 상승의 효과가 있는 거지. 그 대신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 소비도 있어.
내가 벌었잖아. 근데 좀 과소비도 좀 조심은 하셔야 돼. 단점은 그거야. 소비가 있다. 또 단점은 뭐냐면 귀가 좀 얇으신 분들도 있다. 그래서 사람 내 판단은 가지만 흔들릴 수 있어. 근데 내 판단 맞는 대로 가셔야 돼. 너무 이 주위 사람들이 이 말 저 말에 귀가 얇아서 흔들리지 말고 내 판단대로 이번에는 밀어붙이셨으면 좋겠어. 어, 그 대신 독단적, 너무 개인적인 독단적인 것보다 주변을 좀 이렇게 같이 보시면서 단합을 해서 가시면은 더 좋은 성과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금전운 문서운도 상승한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음, 음.
그 부분은 좀 어떤 쪽으로 상승하게 될까요?
우리가 이런 얘기 있잖아요. 횡재, 횡재.
횡재?
그냥 예, 얘기, 아니 그런 로또는 아니고 뜻밖의 않은 돈이 들어온다.
로또? 어.
예를 들어 내가 수입이 생각지도 않은 뭐 쉽게 얘기하면 뭐 인센티브라도 수도 있고 연봉이 오를 수도 있고 우리가 예기치 않은 금전은 어디서 들어올 수도 있잖아. 예를 들어 진짜 우리 로또가 될 수도 있지. 뭐 백만 원이네 이천만 원이네 그럴 수도 있지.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운기가 강해서 예기치 않은 뜻밖의 운들이 나한테 들어올 수 있는 운기다. 어, 그래서 원숭이띠 분들이 굉장히 좋아요. 수단도 좋고 재주도 좋고 머리도 좋고 말도 잘하고. 응? 그래서 뭐라는데 우리 지금 동자가? 너무 머리를 굴리다가 여자 남자를 다 잃어. 연애에서는. 너무 재주를 부리다가. 너무 그러지 재지 말고 그냥 진심으로 어필을 하셨으면 좋겠어. 다 진실적이긴 하지만 그래서 좋은 인연에 귀인의 운도 있어. 이성의 운도. 그래서 연애 준비하실 분들 아니면 결혼 준비하시는 분들은 올해 하셔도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출산 계획하시는 분들도 올해 너무 좋으시고.
음. 이렇게 선생님께서 운기적으로도 얘기해 주셨고 그 다음 좋은 쪽으로 어, 많은 내용들이 있잖아요. 어, 이걸 듣고 더 자세하게 상담받고 싶어서 선생님을 찾아온다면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을까요?
아, 그쵸. 생년월일 정확히 넣고 우리가 연월일시 틀리듯 어, 내가 생일 달 뭐 다 틀리듯이 정확히 넣고 점을 보면 어, 더 정확히 볼 수는 있지.
음, 더 정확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우리 선생님 찾아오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그리고 선생님이 원숭이띠 분들을 딱 떠올렸을 때 조심해야 될 것 딱 하나 짚고 넘어갈게요.
올해는 쉽게 얘기하면 내 판단도 중요하지만 너무 사람 말에 휘둘리지 말자. 자칫 귀가 얇아서 중심을 갑자기 탁 잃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만 주의하신다면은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는 어, 엄청나게 내 재주를 펼치셔도 좋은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원숭이띠 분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